안녕하세요. Kick and Fate입니다. 오늘은 황금 원숭이의 기운을 받고 태어난 아스널을 이끄는 젊은 명장 미켈 아르테타 감독의 운세를 분석해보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아스널의 팀 성적을 예측해볼게요. 그의 사주명식을 보면 견고하고 실리적인 리더십이 돋보입니다. 묵직하게 팀을 이끌면서도 효율적인 전술을 구사하는 능력이 탁월하죠. 또한 월지의 기운으로 뛰어난 분석력과 학습 능력을 갖춰 상대 팀을 꿰뚫어보고 빠르게 전술을 변화시키는 데 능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정신력과 끈기는 젊은 감독으로서 팀을 재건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세운의 아스널의 플레이 스타일은 조직력과 규율이 핵심이 될 겁니다. 을목정관의 기운으로 팀의 수비는 더욱 견고해지고 정돈된 공격 패턴을 통해 전술적인 완성도를 높일 거예요. 동시에 사화편인의 기운으로 새롭고 독창적인 전술적 시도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선수 기용이나 포메이션 변화로 상대를 당황시킬 수 있겠네요. 성적 면에서는 안정적인 리그 운영이 가능합니다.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우승 경쟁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팀의 실력이 한 단계 더 성장하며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시기가 될 겁니다. 국내 컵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팔 강 이상 진출을 목표로 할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사화망신살의 영향으로 불필요한 구설수나 팀 내 작은 마찰은 주의해야 합니다. 감독님의 리더십과 소통이 중요하겠죠? 다음 이천이십육 년 병오세운의 아스널의 플레이 스타일은 감독 철학의 완성을 보여줄 겁니다. 병오 대운의 기운과 겹쳐 감독의 확고한 신념과 독특한 전술적 색깔이 팀에 완벽하게 녹아들 거예요. 아르테타 감독이 팀을 완전히 장악하고 자신의 의지대로 경기를 이끌어가는 힘이 극대화될 겁니다. 팀의 기세가 최고조에 달하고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을 거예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준결승 이상 진출을 노려볼 만한 강력한 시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요한 경기에서 감독의 과감한 결단이 승패를 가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추고원진의 영향으로 팀 내 미묘한 불화나 선수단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감독의 소통 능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러한 운세를 아르테타 감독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전술 시도와 선수단 소통에 집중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확고한 철학으로 팀을 이끌되 유연한 사고와 선수들의 의견 경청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디어 대응과 선수단 갈등 관리에 신경 쓰고 무엇보다 감독 자신의 건강 관리에도 힘쓴다면 아스널은 분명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